감기 등 호흡기 질환에 걸렸을 때 코로나십구와 증상 구분이 어려워 병원 진료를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광진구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대비해 호흡기 전담 클리닉을 만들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계속해서 박용 기자입니다.
광진구 보건소 별관에 들어선 호흡기 전담 클리닉. 최근 문을 연 이곳은 감기와 독감 등 호흡기 감염 질환의 유행을 막기 위해 설치됐습니다. 증상만으로는 코로나십구와 호흡기 질환을 구분하기 어렵다 보니 병원 진료가 쉽지 않은 상황을 대비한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고 있고 감기, 독감 등 호흡기 감염 질환이 이제 생길 것을 대비해서 저희가 이제 그 별도로 음압시설이 완비된 진료실을 만들고 진료를 해서 그 환자 간의 교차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만든 곳입니다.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는 의사와 간호사가 상주합니다. 의사와 환자의 동선이 분리되도록 시설이 지어졌고 방사선 촬영을 포함한 모든 진료 과정은 비대면으로 이루어집니다. 또 정확한 진단과 진료를 위해 인공지능을 활용한 엑스레이 영상 분석 프로그램도 도입됐습니다. 만일에 있을 코로나십구 감염을 대비해 건물 내부에는 음압시설이 설치됐고 진료 중 코로나십구 감염이 의심될 경우에는 바로 검사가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호흡기 전담 클리닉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운영되며 진료는 예약제로 진행됩니다. 한편 광진구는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대비해 선제적 검사도 확대합니다. 그동안 광진구에서 발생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분석한 결과 삼십이 퍼센트가 가족 간 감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가족 중 사회활동이 많은 한 명이 대표로 선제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집단 감염이 많이 발생하는 복지시설과 요양시설 종사자를 대상으로 선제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